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드디어 리플과 SEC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최근 리플이 교창소까지 취하를 하면서 원만히 합의가 지금 된 부분인데 아직까지 시세가 지금 분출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1월 달 당선이 되면서 이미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리플은 7배 신고가까지 달성하면서 7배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벌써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그리고 이번에 교창소를 리플이 취하를 한 것에 대해서는 SEC가 아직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히진 않았습니다. 이것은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가 지금 미리 언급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SEC 공식적인 입장이 발표가 돼야만 어느 정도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SEC는 바로 내일이죠. 지금 내일이 이제 운명의 날이 될 것인데 27일 바로 이것은 이제 미국 시간 기준이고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28일 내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27일 SEC가 비공개 회의를 엽니다. 자, 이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항소 철회 여부를 공식적으로 결정할 예정이고 공식 성명을 통해서 리플과의 오랜 법적 분쟁 종결 여부를 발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또 같은 날에는 폴 앳킨스의 이 새로운 SEC 위원장 청문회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으면 4월 초 정도에 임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 폴 앳킨스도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친화적인 인물이죠. 자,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도 폴 앳킨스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폴 앳킨스의 이제 체제가 구축이 되면서 우리 리플도 좀 많은 수혜를 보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송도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가 지금 돼 가고 있고, 또 그에 따라서 이제 ETF 그리고 IPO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IPO 관련해서 지금 최근 계속해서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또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이런 관리 받고 계시는지 여러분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우선 리플과 SEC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서 리플도 이제 IPO 시점을 조율 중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리플이 SEC에 대한 교창소까지 철회를 하면서 핵심 쟁점이 사실상 종결이 된 부분이고, 자, 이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리플이 IPO를 준비하고 있고 이에 대한 여건도 충분히 마련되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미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의 CEO는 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IPO를 통해서 글로벌 확장을 위한 자연스러운 수순이다. 자금 조달의 일환으로 IPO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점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IPO 발표만으로도 리플의 상승장이 열릴 수 있다라고 현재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최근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이제 발언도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판매 규모를 줄일 수 있다라고 좀 밝힌 것인데, 이 판매를 한다라는 것은 매월 초마다 10억 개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지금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솔직히 우리 회사가 리플을 상당량 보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받았고 또 이를 판매했다고도 비판을 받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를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많은 목소리가 나타나고 있는데, 리플 측에서 lockup 해제를 하는 이유는 일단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면서 판매된 자금으로는 사업 자금으로 쓰고 있다, 또 소송 비용 등으로 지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리플 측의 입장인 거고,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자면 이 리플의 전체 물량은 약 1,000억 개입니다. 굉장히 많고 무거운데 이 중에서 매월 초마다 10억 개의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급적인 면에서 보자면 약 1%의 물량이 매월 초마다 늘어나게 되는 거고, 1년으로 따지면 12%나 공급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공급량이 늘어나게 된다라는 건 리플 토큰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이것은 더 나아가서 리플 측에서 의도적으로 가격 조작을 하고 있다, 이런 의혹까지로도 불거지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CEO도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느 시점에서는 아마도 리플을 지금만큼 많이 판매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것인데, 자, 갑작스럽게 이것을 언급한 이유는 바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 자, 이제 소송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ETF 그리고 IPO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이를 통해서 리플은 정말 천문학적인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인데, 자, 그러면 이제 lockup 해제를 통해서 더 이상 사업 자금을 마련할 그런 명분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어느 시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ETF IPO가 진행되는 시점으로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 두 가지도 이제 임박했구나, 언제라도 진행을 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ETF 관련해서는 벌써 18개의 운용사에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최대 베팅 사이트 폴리마켓 분석에 따르면 올해 안에 ETF가 출시될 확률이 87%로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EC 같은 경우도 그동안 겐슬러 체제였더라면 이 ETF 신청에 대해서는 일단 반려를 하고 봤는데, 이제 겐슬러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려를 한 것이 아니라 계속 접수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ETF도 어느 정도 빠른 시일 내에 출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그리고 IPO 같은 경우도 이 리플의 CEO도 계속해서 좀 필연적이다, 어쩔 수 없이 출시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했던 만큼 조만간 이 진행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IPO를 진행하게 될 경우 리플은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동안 사상 최대 IPO 공모액 사우디 아람코까지 넘어서면서 이 사상 최대가 될 것인데, 이 사우디 아람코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자, 세계 시가총액으로는 9위권에 있죠. 10위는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자, 그래서 리플도 이제 IPO를 통해서 세계적인 기업의 반열로 올라서게 될 것이고, 이 과정에 리플랩스 회사 주가는 약 $600, 그리고 리플의 가격은 $35까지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리플의 가격은 2.4달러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IPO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최소 14배 정도까지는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만큼 현재 리플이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는 것이고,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바겐셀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조금은 지지부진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건 역시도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나중에 급등하게 되면은 우리가 추격 매수밖에 하지 못합니다. 추격 매수 끝은 여러분 결국 손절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고, 아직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많이 주고 있을 때 우리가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셔야 되고, 모을 수 있을 때, 싸게 모을 수 있을 때 많이 모아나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소송이 거의 최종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만큼 이제 이런 ETF라든지 IPO 이런 호재들이 하나둘씩 시간 순으로 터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코인의 용어부터 쭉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보조지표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자세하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150페이지 정도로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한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다 보면은 그동안 차트 속에서 안 보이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여러분 각자 각자 스스로 찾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참조를 하게 되는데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쉽게 쉽게 이해를 하면서 그 노하우까지도 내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데 투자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우리의 소중한 원금을 지키는 게 가장 선행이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기준 없이 기본기 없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돈을 버는 투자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 돈을 쓰는 취미생활로 전락을 해버리고 말죠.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돈을 쫓기보다는 이렇게 기본기를 먼저 좀 닦아나가셔야 되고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최소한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충분히 올라오실 거니까 여러분 이 부분 꼭 챙겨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가 혹시라도 뭐 잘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 텔레그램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답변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텔레그램방은 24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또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계속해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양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